것이 해당하는 주어를 먼저 써야 되고 그게 바로 애완동물이가 주어입니다. 첫 번째로 써야 되고 뭐 하지 않는다, 허락되지 않는다 라는 동사가 두 번째로 와야 되고요. 어디는, 여기는 이라는 부사가 세 번째로 와주죠. 그러면은 애완동물이라고 하기 때문에 pet 셀 수 있기 때문에 pet에 s 복수 형태로 써가지고 pets 라고 써줍니다. 주어는 pets. 그 다음 허락하다가 영어로 allow예요. 얘는 허락을 해주는 거고요. 애완동물은 허락을 받게 되는 겁니다. 받게 되는 거니까 수동태 be 피피라고 써야 되겠죠. be 피피 형태로 쓸 건데 허락되지 않는다라고 부정문이었기 때문에 be동사 뒤에다가 not을 써가지고 써야 되고 pets가 주어니까 are 써요. 그래서 are not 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allow의 피피 형태 allowed ed 붙여가지고 쓰면은 are not, are not allowed라고 하면은 허락되지 않는다라는 말이 되는 거고 여기 안에서라는 의미가 전달이 돼야 돼서 in 쓰고 here이라고 써서 in here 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pets are not allowed in here 이렇게 하면은 애완동물은 허용되지 않는다. 여기 안에서는. 그래서 실내 안에서 애완동물이 허용 안 된다라는 의미로 pets are not allowed in here 이렇게 되는 거겠죠.